이쁘게 찍어줘.
귀찮게 하네.
그런 거 못해. 세로로 찍어줘. 세로로?
혹시 녹음되고 있어?
어.
아.
계세요.
켰어요.
교통을 들어갑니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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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교통, 교통이 아니래요.
아, 들어가서 지역을 바꿔요.
지역을 지역, 지역.
상하이로.
나오잖아요.
어차피 알아서. 알아. 하나, 둘, 셋 하면 점프하는 거야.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사람 봐라.
<laughs> 웃겨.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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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분이 안 오면은 떠나야겠다. <laughs> 저 사악한 사람.
어쩔 수 없지 이러네.
우리 먼저 갈게 언니. 언니 때려줘야지 파트너니까.
혼자 잘 먹고 잘 사는데 내가 걱정할 의미가 있나?
그냥 가 일단.
어떡해, 안 왔는데 일단.
빠질 수 없는 기내식. I love 고추장.
그냥 그냥 밥이에요, 여러분.
먹어볼게요. 어머야? 진짜 맛있는 거 먹을래.
밥은 좀 그래도 괜찮지 않아? 도착을 했어요.
왜 이렇게 걱정이 되지? 아니 설렘보다 걱정이 더 커.
너 왜 이렇게 걱정을 많이 해? 준비도 안 했으면서? <laughs>
네가 있잖아.
어, 짜증나. 너무 뜨거워요. 짐을 맡겼고요. 베이징덕을 먹으러 갑니다. 정신이 나간 두 명이 같이 있고요 지금. <laughs>
밤샌 두 명.
도대체 왜 밤샜는지 이해가 안 되지만.
본인들도 이해가 안 된다.
<laughs> 모자도 <laughs> 선스틱도 선글라스 나한테 없어 지금.
양산도 없어요.
양산도 없어. 아무것도 지금
고프로밖에 없군요. 안녕하신지?
다 캐리어에 있어 망할. 지쳤나요? <laughs> 역시 나갔다.
하지만 이제 힘내야 돼.
확실히 전날 밤에 오는 게.
오리 껍데기 캐비어 초밥. 합의하고 움직이세요?
음, 이런 맛이구나.
헐.
신기한 맛이다.
음. 맛있는데? 돌돌 말아먹는 것도 꽤 맛있었어요. 오이.
뭐지 이거?
이건 당근인가? 무?
얘를 싸먹는 게 맞아.
맞아.
음, 종이가 있어.
종이 빼.
이, 이게 종이야?
응.
잘 씹어서 씹히면은 종이가 아닌 거고.
이게 동파육인가 그거 아니야?
그래 보이는데?
동파육입니다. 대체로 다 소스가 비슷하잖아.
그건 그런 것 같아.
간다. 오.
느낌이 스투시 같지 않아?
맞는 것 같은데?
뷔페 되면 좋긴 하겠다.
상해 티 아니면 안 살 거야?
아니, 구경해야지. 지금 또 다 같이 쇼핑 와서 신났어요. Oh my god.
피스피 카라멜도 있어.
피카 맛있을까?
슈가 프리는 취급 안 해주는 언니들.
저는 당 가득한 것만 먹어요. Thank you. 영상 안 찍. <laughs> 먹어볼까요? 시원해.
꿀 어쩌고를 붙여본 결과 소용이 하나도 없고요. 붙질 않고요. 잘 떨어지고요. 시원하지도 않습니다.
가슴 뜨끈해진.
아, 고민되는데? 어떡하지? 진짜?
그냥 한 세트로 이거 사.
근데 봐봐, 집에 이 컵이 두 개가 있는데 둘 다 빨강 파랑이야.
응. 나 같으면 이거 사, 그냥.
그럼 이거야?
응.
본격 쇼핑을 위해 티엔즈팡으로. 조심스럽게 기찰.
사진도 찍지. 땀에 떨어지면
이거야말로 삼만 원 넘는다.
귀여워.
한국 가면 들고 다닐 거야.
<laughs> 나는 에코백을 잘 안 매. 뭐 잘까?
야, 이거 너무 귀엽다. 야.
Uh, hello, you can try.
<laughs>
Do you want to try fruity?
아, 이거 뭐라고 하더라?
What kind of raspberry?
Raspberry. Yes, it's our number one.
음.
And we have more. You can try another.
이거 맛이
맛있다.
선물하기 좋은 것들이 많아요.
너가 마스코트, 어머, 좋니?
역시 당신 개냥스. 아, 너무 귀엽다. 와, 얌전해.
가만히 있네. 나 숨을 부족해.
두 번 마시는 거야.
너 안 마셔도 돼, 우리 마셔. 얘가 마셔. 치즈봄.
어, 드디어 제대로 된
음료를 먹겠군요.
얘, 얘가 엠씨 보는데 지금?
제대로 된. 지쳤나요? 네.
근데 생각해보니까 중국 빨간 색깔 좋아하지 않나?
전 괜찮아요.
저 어린이. <laughs> 한 살 어린이.
응.
저희, 저는 아직 앞자리가 이라서 괜찮아요.
곧이에요.
보시긴 해.
나도 아직 이야 만으로.
죽고 싶어요?
만으로 해, 그냥. 여기 만으로 안 되는 사람 있어?
있어.
나 생일 안 지나가지고.
그 한 명밖에 없네.
아니잖아, 아니잖아.
아니지, 아니지 언니.
아니지, 아니잖아.
<laughs> 너 말 잘못했어. 사과해.
이마생.
왜 이거야, 이거야. 아, 맞아, 맞아, 맞아.
우캉맨션.
카페가 하나가 아니라 여러 군데인데 가운데 수영장이 있는 거였어요.
썩 엄청 이쁘진 않는데.
분홍색이야, 얼음이.
골 때리는.
수고했다 오늘. <laughs> 어, 너무 왜 이렇게 너무 얼음 왜 이렇게 하나, 둘, 셋, 짠.
수고해, 수고해 그거죠?
어?
자체 부메랑이에요?
야, 왔어, 왔어.
자체, 자체 부메랑.
저 빨간 딤섬 진짜 맛있어요.
와, 이거 뭐야?
맛있지? 뭘까 근데? <laughs> 뭔지 모르겠어.
뭔지 모르겠는데 사람들이 다 먹어.
근데 안에 튀김 있는 거 같잖아?
새우도 있고.
응.
점도덕 다시 가고 싶어요.
어머머머.
가장 좋은 거.
제일 맛있었던 거?
아까 뭐?
나도 빨간 거.
나도 빨강. 나도 빨강. 이거 좋아했을 것 같아.
근데 약간 좀 나한테 너무 맹해.
음. 약간 순우유 먹는 느낌.
맛있나요? 귀엽다.
또 샀다, 또 샀어.
혜주가 생각보다 쇼핑을 많이 하는데 여러분.
아, 나 원래
쇼핑 끝.
여기서 왔어. 오, 소리. 소리 난다. 아이씨.
나 한국인이에요.
왜 그래요? 슬리퍼가 편해요. 우리의 워터 플리즈.
이 일차 화이팅! <laughs> 제발 아무 일도 없길.
얘는 뭐고 얘는 뭐야?
에그타르트, 카라멜 크루아상 타르트, 에그타르트, 치즈 타르트.
난 에그타르트. 맛있어 언니.
아, 맛있어?
맛있어? 응.
에그타르트?
응. 맛있죠? 앞머리에 기름이 많이 져서 왓슨스에서 사러 왔습니다. 한번 써볼게요.
원래 얘도 휘어야 되거든요.
잘못됐다.
그냥 물이라서.
이게 원래 그 헹구는 거에 영상이거든 원래? 뜨거울 것 같아. <laughs>
버거 좋아 걸.
맛있죠?
맛있겠죠?
너는 괜찮아?
응.
배불러요. 배불러요. 배불러요.
현지인 사이에 관광객 한 명.
오늘도 나이키 문이 열리네요. 어, 저기 있다. <laughs> 저를 사고야 말았어요. 감사합니다.
이거는 미니만두.
현지 탕후루가 먹고 싶다던 동생.
아, 이거 먹어봐도 된다. 아.
아, 시시. Thank you. 뭐, 맛있는데?
먹었어?
이제 제대로 햇빛이 내리진다.
자연을 사랑하는 명명.
아, 더워라. <laughs>
와인.
어제보단 낫지, 당연히.
어제보다 훨씬 낫다.
그것은 당연하다.
고개 돌려봐. 고개 돌려봐.
고개를 얼른 돌려.
왼쪽으로. 너무 돌렸다. 가만있어.
지수는 아메리
이거 뭐야?
English breakfast.
<laughs> English.
아메리카노 이러네. <laughs> 그냥 쓰게 생기면 다 아메리카노야?
에 아니 아메리칸이라 하려고 했어.
아, 아메리. 아니, 꼭 틀리진 않아.
카메라 못 떼가지고.
아니, 유튜브끼리 나눠,
그냥 베어 먹어.
베어 먹어?
유튜브끼리 나누는 건가?
그냥 베어 먹어.
땅콩 샌드인가?
땅콩일 것 같아. 유튜브 키 나눠 먹으래. 아, 뭐야 이거?
배는 고민되면 빼.
맛있는데?
맛있네. 땅콩 샌드.
견과류 꼭 말지?
왜 땅콩 아니야?
이게 마카다미아.
이거 맛있다.
맛있는데?
응, 이거 맛있어.
맛이 없지 않아. 뭐, 블루베리 먹을 거지? 블루베리는 제주.
본격 예뻐 선눈치 편식. 먹어볼게요.
에.
이거 민트같이 빼도 돼?
빼, 빼, 빼. 나도 안 먹어.
<laughs> 편식쟁이들.
다른 거 먹어. 그렇게 먹어.
일단 열심히 먹기.
얘 뭐야? 고구마 아니지?
그거 망고. 망고랑 위에는 요거트야.
이곳은 판롱티엔디.
아, 이거 보면 좀 살 것 같다. 하나.
음, 맛있다. 아, 맛있다.
음.
넌 아까 탕후루로 저렇게
오늘은 자연을 좋아하는 걸로 할게.
그런 날이야?
<laughs> 평화로운이 좋구만. 아까 그 길로 다시 <laughs> 돌아옴.
완벽하게.
어두워지는 팔롱 티엔디.
나도 어린이 할랭. 이곳은 예원.
사람이 엄청 많아서 사진 찍기 힘들어요.
무서워? 아니네? 어떡해, 어떡해, 어떡해. 어떡해. 나 싸울 거야?
啊，那个下面就一个四维的，下面就一个四维的。
음.
好的，好的，下面就一个四维的。
아, 야. 머리 박치기. 다 네 개 시켰냐? 다 네 개 시켰다. 맛있는 걸 더 시켜. 아, 다 알았으면 안 되는 거 아니야? 다 알았으면 못 알아듣는 거 아니야?
아라비아 숫자잖아.
아.
언니 여기도 숫자 있어. 저기 봐봐. 이십일 있지?
아, 맞네, 맞네. <laughs> 다 찍혔다요? 목 기부스야.
왕큰 맥주.
짠하자. 짠하자고. 아, 너무 웃기네. 짠. 너무 맛있어? 맛있는데? 근데 양고추는 생이 맛있다. 갈릭 맛이잖아.
헌지우 이치엔 꼭 가십시오.
맛있다.
어때? 여섯 가지 중에 제일 좋은 게 뭐야?
양꼬치. 맨 처음 거. 새로운 상이 됐어요. <laughs> 닭날개를 먹어보겠습니다. 아, 부드러워 엄청. 궁금하니까 먹어볼게요. 한 번이면 족하다. <laughs> 잘 먹었어요. 굿이에요.
너무 배부르다. 너무 맛있다.
원래 아이스크림은 맥주 먹고 아이스크림. 하드.
미안하다고 한국인.
여러분, 상해 일 일차 영상은 끝나겠습니다.
사실 미안하다고도 안 해. 빠바이.
안녕. 내일, 내일 조식으로 만나요.
어제 난 찍었잖아.